아, 잠실 엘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파죠? 뭐야 이거 이렇게 많이 올라갔어. 네, 중층을 한번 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저층 말고요. 이야, 보이시나요? 그래프가 아름답습니다. 저점 찍고 이거는 변동성이 가장 크네요. 십오억 막 찍다가 지금 십오억 찍고 있습니다. 십억 올랐네요. 십오억짜리가 진짜 엄청 급격하게 올라간 것을 우리가 누구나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막 공포 폭등 조장하는 게 아니고요. 현실을 같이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부동산 나 몰라라 하겠다고요? 부동산에 계속 관심 갖고 지켜봐야 됩니다. 이제 한번 서초, 방배동, 여기에 재건축도 아니고요. 굉장히 노후화된 아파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음.
이천 년식 세대수도 굉장히 작죠. 대단지도 아니에요. 근데 이거 얼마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예. 이것도 구억에 나와 있어요. 심지어 투룸입니다. 이거, 이거 한번 볼게요. 방배 일 차. 이거는 그, 그나마 오백 세대 대단지에 속하는데요. 십사억이 지금 야 십팔억까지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싸게 나온 게 십팔억이네요. 야, 이건 왜 그러는 걸까요? 이것도 투룸인데. 그러면 여기에 신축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방배 롯데캐슬 유명하죠? 이십오억 정도 하네요. 야, 이거 뭐야? 이렇게 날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십일억 하다가 이십오억 한 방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삼억이 삼천만 원처럼 뭐 너무나 쉽게 지금 폭발력을 받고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작년에 내 지인이 우성아파트 이거 그냥 팔고 너무 잘 팔았다고 막 혼자 좋아하시던데 내가 그렇게 팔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에 팔았습니다. 얼마에? 십오억에 팔았었거든요. 아, 이거예요. 이거 삼십 평대예요. 이십이 평짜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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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날라갔죠. 얼마예요? 층수도 이건 저층이고 층수 좋은 거였거든요. 지인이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잊, 잊, 잊으셔야 되니까. 예, 아무튼 이렇게
최상급지들 과천도 막 날라갔죠. 래미안 슈르 아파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대표적인 과천에서 가장 유명한 구축 아파트입니다. 이번에 이 사이클의 가장 최저가는 구억대였는데 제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음.
십육억? 잠깐만요. 야, 이거 뭐야? 이건 진짜 이거 큰일 났는데? 아, 제가 보면서 놀라고 있어요. 진짜 큰일 났는데? 십육억 오천만 원? 이천팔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십육억 오천만 원을 찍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앞에 신축은요, 얼마 찍었냐면요. 신축 한번 볼게요. 작년에 여기 또 우리 사줬는데 막 올라가네요. 평대도. 아, 십팔억대 막 찍고 있어요. 지금 나오는 게 로얄층 기준 이십억대가 나오고, 아, 심각합니다.
로얄층 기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데도 투자 안 하시겠다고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전고점에서 떠, 떨어지지 않았어요. 계속 유지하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판교도 마찬가지예요. 매물이 없어요. 전세 매물 보이십니까? 지금 대단지가 전세가 뭐 세 개, 네 개, 열 개.
세 개, 네 개, 열 개, 현 세대에 열 개가 있어요.
야, 이거 심각한 거예요. 그러면 전세값은 계속 올라갈 것이고요. 서울 수도권의 이게 핵심지를 한번 저희가 다 봤는데요. 마용성광 뭐 말할 필요도 없고 다 봤죠. 여의도 재건축 뻔하지 않습니까?
음.
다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목동, 여의도, 뭐 동작구, 서초, 강남, 송파까지, 그리고 뭐 과천, 판교 핵심 지역 최상급지가 지금 폭발력을 받고 계속 연일 폭등하고 있다는 게 사실이고요. 그걸 그냥 나몰라라 할 게 아니고요. 이게 이제 이 주변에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안양, 평촌, 범계 삼 번까지 다 퍼져나갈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수원까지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어, 예.
분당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자,
잘 보세요. 빠르게 막 그렸지만 이렇게 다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퍼져나갈 거예요. 근데 이 빨간 선을 좀 벗어나는 지역은 아, 웬만해서는 사지 마시고 어디로 사야 된다?
음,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그어드렸죠? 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느 지역인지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명쾌하게 딱 지, 어, 그어주는 사람이 있나요? 아, 우리 한번 안양 지역 다 보도록 할까요? 여기는 중상급지예요. 대표적인 아파트가 여기 현대홈타운 구축 아파트죠. 아, 전세도 없어요. 천세대인데 전세가 두 개예요. 두 개.
아, 진짜 전세가 없네.
아마 이것도 금방 나, 나가겠죠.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어제 나왔어.
음,
아, 나갈 겁니다. 그러면 한번 실거래가, 와, 날아가고 있습니다. 봐. 구억 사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팔억대였는데 이젠 일억 올라가는 건 돈도 아닌 것 같아요.
음.
오억, 십억 기본 올라가고 막 이십억씩 올라가니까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이게 초창기 모습이라는 겁니다. 지난 사이클의 한 십칠 년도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시점. 그러니까 앞으로 올라갈 일들이 많다는 겁니다. 여기에 더샵, 뭐 준신축이라고 볼 수가 있, 있습니다. 구 년 됐는데요. 이제 십억 됐네. 이십오 평 가장 싼 게 이제 구억 구천이고요. 십억 사천만 원 하고 있습니다. 아, 십억대 다 찍었어요.
좀 있으면 전고점 올라가겠네요.
예. 예, 이제, 이제 발동이 슬슬 걸릴 겁니다.
그렇죠. 상급지와 중상급지의 시차가 보이는 거예요.
예.
지금 확인이 되는 거고.
예. 삼호 아파트 이거 재건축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는 어, 예.
아직은 완만합니다.
그래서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중상급지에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아직 많이 올라가지 않았다. 근데 시간이 얼마 음. 남지 않았다. 참 재밌지 않나요? 이게 눈에 보이니까 재밌는 겁니다. 예, 죽전 분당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야, 이건 전세 진짜 어, 미금 좀 작은 동네이긴 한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프 보이시나요? 그나마 미금보다는 더 위에 여기 서현역, 여기가 핵심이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십팔억짜리가 보이네. 평수 큰 거를 봐야지. 작은 거 말고. 보이시나요? 십칠억, 십팔억. 전고점 뚫었다는 게 엄청난 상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다는 거예요. 작은 평수 삼십구 제곱미터도 엄청 작은데 엄청 많이 올라가고, 예, 평수 큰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지금 날아가고 있다. 라온 패밀리 구독자, 그, 그리고 매주 일요일 밤마다 이렇게 라이브 방송 참석하시는 우리 찐팬분들, 아, 올해 다 매수하셔가지고 부자 되시고요. 또 매도하시려고 하셨던 분들 오 년만 참으셔가지고 수억씩, 최소한 십억씩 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별님, 롯데캐슬 청담이요?
청담 롯데캐슬 사시려고요?
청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오.
이거를 지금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음, 말씀드린 것처럼 강남사구 특정 상급지는 이미 끝났고, 네.
왜냐면 예, 이미 들어가는 시기가 이미 날라갔습니다.
평단가로 말씀 주시, 말씀드리자면은 평당 사천만 원대 지역에 아직은 찬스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고요.
예. 청담동 아파트 롯데캐슬 말고 다른 아파트 막 지금 실거래가 한번 보죠. 아, 날라가고.
날라갔어요.
그래서 지금 최상급지는 진입하면 안 되고요. 만약에 진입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내가 그 자본금에 맞게끔 청담동의 아파트 두세 개 노, 어, 모니터링 하고 있다.
음, 음.
근데 그 중에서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작년 가격으로 나온 초급매이 가끔씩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면 강남권은 돌아가시기 전에 갑자기 긴급하게 증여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막 오억씩 막 다운시켜서 막 말도 안 되는 초급매로 막 그냥 너무 급하니까 빨리 상속세를 피하기 위해서 합리적인 증여세로 이렇게 자녀들하고 나누기 위해서 삼십억을 이십오억에 팔기도 합니다. 청담동이 생각보다 작아요. 신사, 압구정, 논현, 한강을 끼고 있는 청담역 그 위쪽에 있습니다.
음.
여기가 용의 우두머리, 그 다음에 오른쪽 귀라고 볼 수가 있는 아주 그냥 핵심이죠. 왼쪽 귀는 어디예요? 서초 잠원 이쪽 라인이죠. 만약에 청담동에 난 관심이 있다, 청담동이 좀 저렴할 수가 있어요.
아무튼 뭐,
이 최상급지에서는. 예, 왜냐면 압구정 현대 아파트나 이 좀 더 이쪽 라인에 많이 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아주 살짝 그렇다고 뭐 여기 수 있는 입지는 아니고요.
음, 음, 음.
그래도 많이 오르긴 했는데 여기에 뚜렷할 만한 그 최상급지에서 유명한 대단지가 없다 보니까 그나마 이 청담동이 바로 옆에 있는 압구정보다는 살짝 틀어가지고 한번 사볼 만은 하다. 왜? 압구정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그에 반해 좀 덜 올랐어요. 그래도 작년 대비해서 한 최상급지인데 삼, 사억밖에 안 올랐잖아요. 상대적으로 한번 청담동 지금 들어가 볼만하다. 그리고 지금 놓치면 이제 청담동도 상승폭이 더 커질 거예요.
따라간다는 얘기죠, 결국에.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다시 주춤할 때, 왜냐면 무조건 계속 폭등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중간에 주춤하는 시기가 왔을 때 그때 사야 됩니다. 근데 그때 살 것이냐 아니면 지금 살 것이냐, 이게 문제인데 지금 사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옆에 압구정을 산다고 하면 좀 떨어질 때, 예, 지금 사면 안 된다.
음. 늦었다. 음, 지금은 아니다. 아, 지인분이 사셨대요?
아유, 팔면 안 되지. 예, 팔면 진짜 안 되지. 현금화 시키면 한 십억 넘게 손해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한테 정말 좋은 정보 많이 드렸으니까요.
네.
한 주 동안 또 고민하시고, 네, 행동으로 매수하시고, 매수에 또 여러 가지 또 고민사항이 있다. 여기에 라온 문자 주시면 답변 연락 드릴게요. 아시겠죠?
다 종합해 봤을 때 지금 십억 이하는 빨리 들어가세요. 이게 결론이고요.
네.
십억 이상은 늦었습니다. 이게 결론입니다.
마지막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영상 밑에 따봉 좋아요 있으니까요. 항상 눌러주시고, 구독자 만 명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매주 진짜 또 핫한 정보 다 갖고 올 테니까요.
음.
언제든지 부동산 가격 분석 음, 궁금하시면은 라이브 방송에 참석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되고, 라이브 방송 못 참겠다 그럼 여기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메일로도 받아주시면 되고요.
예, 여러분들 항상 한 분이라도 부동산 매수해서 부자 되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할 테니까 함께 어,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